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사무엘상 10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아버지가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기 위하여 사환과 함께 길을 떠났을 때에 여러 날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찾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오려고 할 때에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러 갔다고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이 바로 사무엘 선지자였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를 만났을 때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들려준 이야기가 이스라엘이 너를 사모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 말은 다른 말로 바꾸어 이야기한다면 너를 왕으로 세우고자 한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단지 하나님 앞에서 사무엘과 사울이 나누었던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사울이 확신을 갖게 하기 위하여 오늘 세 가지의 징표를 약속하고 있는 것이 오늘 10장의 내용입니다. 사무엘은 기름병을 꺼내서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을 맞춘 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이 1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취하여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 기업의 지도자를 삼지 아니하셨느냐. 오늘 10장의 말씀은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은 현실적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버지가 잃어버린 암나귀를 아직 찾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사무엘을 만났을 때 들려주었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사흘 전에 이른 내 암나귀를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이 말씀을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미 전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사울은 이것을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이것을 확신할 수 있는 첫 번째 예언의 말씀을 들려줍니다. 그것이 오늘 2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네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너에게 이르기를 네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네 아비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를 인하여 걱정하여 가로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오늘 사무엘의 예언에 따르면은 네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두 사람을 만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전해주는 이야기가 무엇이냐면은 너의 아버지가 암나귀를 이미 찾았는데 너희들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들을 걱정하고 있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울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앞에 달려있음을 오늘 사울은 체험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면서 삶의 모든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삶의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께 있기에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운 문제가 다가오더라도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 주십니다. 사울은 아버지의 말을 듣고 양을 찾아 떠날 때에 약간의 양식을 가지고 길을 떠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 날이 지난 다음에 가지고 나왔던 모든 양식은 떨어졌고 예비로 준비했던 것마저도 사무엘 선지자를 찾아갈 때 예물로 드렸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먼 길을 아직도 떠나야 됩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가지고 있는 양식이 없기 때문에 곤란을 겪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에게 두 번째 예언의 말을 전해줍니다. 그것이 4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 손에서 받으리라. 사울이 다볼 상수리 나무에 도착했을 때에 그곳에서 세 사람을 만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떡 두 덩어리를 사울 일행에게 줄 것이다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울이 집에까지 도착하는 데 필요한 양식을 채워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앞으로 왕이 될 사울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 것일까요? 사울이 왕으로 일할 때에 분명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필요할 양식을 그때그때마다 채워 주실 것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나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에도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분명코 하나님께서는 넉넉한 것으로 채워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십니다. 사울은 왕이 되기 전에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사울은 외모가 준수하고 겸손했기 때문에 자신은 왕이 될 만한 사람이 아니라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것으로 보아 사울은 상당히 소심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그에게 세 번째 표적을 통해서 그에게 담력과 용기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산에 이르렀을 때 그곳에서 선지자들을 만납니다. 선지자들은 모두 다 성령의 충만한 모습으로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수금을 연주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사울이 선지자들을 만났을 때 있었던 일이 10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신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사울이 그들을 만나는 순간에 여호와의 신이 크게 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선지자의 무리처럼 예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에 사울을 알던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처럼 예언함을 보고 서로 놀라서 말하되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장차 이스라엘의 왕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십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지파에서 최초의 왕이 탄생되는지 관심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 왕이 되면 그 지파에서 계속 왕이 배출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무엘은 신중하게 왕을 뽑는 일에 제비 뽑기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공정하게 왕을 선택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미스바에 전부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서 1000명씩을 배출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합니다. 그래서 1차로 제비 뽑기를 했는데 1차로 베냐민 지파가 뽑혔습니다. 두 번째 제비 뽑기를 했는데 베냐민 지파 안에서 마드리의 가문이 뽑혔습니다. 또 세 번째의 제비 뽑기를 통해서 마드리 집안의 남자 중에서 사울이 뽑혔던 것입니다. 사무엘은 사울을 백성들 앞에 세워놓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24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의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거기 모였던 모든 백성들이 사울왕 만세를 외쳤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영향력으로 볼 때에 왕으로 나올 수 있는 지파는 가장 인구가 많은 에브라임 지파와 유다 지파라고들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냐민 지파는 말썽꾸러기 지파예요. 사사시대 말기에 베냐민 지파 때문에 얼마나 소동이 일어났습니까? 여인의 시체를 12토막을 냈던 사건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베냐민 지파가 징계를 받고 멸망당할 뻔했었지만 기사회생한 지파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세력도 가장 약했고 그래서 유다 지파에 더부살이를 했던 그러한 아주 연약한 지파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해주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다라는 말씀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사람의 기준과 다릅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나라와 다릅니다. 이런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저는 10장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사울이 왕으로 세움을 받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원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네 가지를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신다. 그래서 맡겨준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바라옵건대 사랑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축복을 가지고 맡겨준 사명을 감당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